자, 지금 선생님이 교재를 나눠줬는데 보면은 자, 커버부터 설명을 해줄게. 커버부터. 그 쌤이 여러분이 이번 시험 범위가 30지문이라고 했잖아. 그래서 총 다섯 파트를 만들 거야. 여섯 지문씩 해서 다섯 파트를 만들 거야. 그래서 보면은 파트 이름을 다 적어놨어. 파트 1. 너네 헷갈릴까봐 위에다가 그 문제의 출처도 다 적어놨어. 몇 번, 몇 번, 몇 번, 몇 월에 몇 번, 몇 번이 여기 들어있는지 다 적어놨고. 그러니까 쌤이 예를 들어서 얘들아, 뭐 과제를 뭐 뜯먹, 아, 과제 교재 이름 보통 뭐 뜯어먹기, 씹어먹기, 뭐 찢어먹기 뭐 이런 식으로 다 네이밍을 짓거든. 어, 모르겠어. 난 그게 뭔가 입에 다 잘 달라붙어. 좀 직접적으로 와닿고, 그러니까 너네가 좀 먹어서 소화시킨다라는 그런 느낌이지. 그래서 뭐 뜬먹 풀어라, 뭐 파트 몇 풀어라, 뭐 해라 이렇게 하면은 아, 교재 이름이 이거니까 선생님이 이거 얘기하는 거구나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고, 그다음 뭐 전체적으로 보면 위에 뭐 학원 이름, 문제 출처, 내 이름, 그리고 우측 하단에 보면은 뭐 내 인스타랑 학원 인스타 적혀 있는데, 뭐 간단하게 얘기해서 결국엔 쌤이 지금 너네를 가르치고 있고 너네가 쌤한테 잘 배우고 있다라는 그냥 그 지표가 됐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누군가가 야, 재영아 너 학원 어디 다녀? 보여줄 수 있는. 반대 이러면 안 돼. 야, 재영아 너 학원 어디 다녀? 아, 거긴 안 가야겠다. 이러면 안 돼. 숨겨야지. 아니, 그러니까 당연히 나는 쌤이 방금 얘기한 전자가 될 수 있도록 너네를 열심히 가르치고 준비를 할 거니까 여러분 당당하게 좀 보여줄 수 있기 위해서 쌤이 이렇게 표지를 만들었다라고 생각해주면 될 것 같고, 자, 다음 페이지로 넘겨보면 여러분 이름 적는 페이지가 나와. 굳이 왜 여기다 만들었냐면, 자, 여러분의 프린트를 만약에 여기서 시작하게 되잖아? 그러면 이게 안 돼. 지금 이렇게 보이는 한 면이 다 한 지문이야. 근데 프린트를 이쪽에서 시작하게 될 경우 너네가 자꾸 이렇게 팔락팔락 팔락팔락 해야 되는 경우가 발생을 해서 한눈에 보이게끔 쌤이 한 페이지를 빼고 시작을 한 거야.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러분이 이 지문이 있을 거고, 쌤이 한 방식을 하면은 쌤은 도식화를 할 거야. 도식화. 내용을 정리를 할 거란 얘기지. 그리고 핵심 포인트가 있는데 핵심 포인트는 뭐 쌤이 지문을 보면서 얘들아 이거 변형 가능성이 높다 이런 걸 짚을 거야. 그리고 우리가 4주차 때까지 모든 진도를 다 끝낼 거거든. 그리고 5주차 때 복습 주간이 있을 거야. 복습 주간. 그때 핵심 포인트에 쫙 다 정리를 할 거야. 이 지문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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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제될 가능성이 높다. 다 정리를 할 거야. 그러니까 그 부분이고, 동의어 반의어인데 동의어 반의어는 다 적을 수 있긴 하겠지만 너네 암기 양을 최소화하려고 쌤이 정말 너네 고등학교 1학년 수준에서 나올 법한 동의어 반의어만 찾아서 정리를 한 거야. 이것도 뭐 각각 3개씩 다 적을 수 있기는 해. 그럼 너네 그거 다 외워야 되잖아. 그지? 우선순위를 두고 쌤이 정리해 준 거니까. 그 다음에 이거 true or false 문제, 참고식 문제, 이거는 뭐냐면 결국 사실 나랑 수업하기 전에 풀라고 할 거야, 얘는.
학교에서 수업을 한 지문도 있겠지만 앞으로 너네가 수업 진도를 안 나갔을 때 내가 지문을 수업하는 경우도 있을 거거든. 너네가 1차적으로 지문에 대한 내용을 어느 정도 파악을 하고 나랑 같이 수업을 들어야 돼. 수업 시간에 얘들아 풀어 하고 내가 기다릴 수 없거든. 1시간 반 너무 소중하고 아까워. 그지? 그러니까 여러분이 풀고 true or false 문제를 풀고 그 다음에 나랑 수업을 들었을 때 얻을 수 있는 효과 이거야. 본인이 F라고 생각하고 T라고 생각해서 풀었는데 틀렸어. 그럼 그걸 알아야 되잖아. 수업을 통해 들으면서 아, 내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사실은 들어보니까 그게 아니었네. 그걸 깨달아야 돼. 근데 뭐 오늘은 어쩔 수 없지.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쌤이 구성을 해놨고 지금 보면은 여기 아래 해설도 나와 있긴 한데 쌤이 아까 얘기했지. 너네가 이해가 안 가는 순간 해설을 읽어버리면 안다라는 착각을 하기가 쉬워. 그러니까 해설이라는 건 말 그대로 정말 최후의 상황에서 참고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너네가 지문 내용이 이해가 안 가, 문제를 못 풀겠어 할 때 하는 가장 큰 실수가 뭐냐면 여기를 안 보고 내용, 영어를 안 보고 여기를 보고 이해를 하려고 해 자꾸. 근데 여러분의 시험 문제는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야. 결국 다시 문제를 접했을 때 이해가 안 가. 무슨 소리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그거는 절대 하지 말아야 될 행동, 좀 지양했으면 좋을 법한 행동이고 여기를 보고서 그냥 이해를 하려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뒤에 모내기가 들어가 있어. 모내기, 이제 구문에 대한 상세한 분석, 구조 분석 이런 거 다 포함해서 뒤에 모내기가 칼라로 들어가 있는데 얘는 여러분이 쌤이 수업 시간에 정말 우리가 모든 지문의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수식어를 다 체크 안 할 수도 있어. 그럼 여기가 너무 난잡해지거든. 필수적인 부분만 체크를 하겠지. 근데 너네가 어, 이거 쌤이 체크 안 해줬는데 뭐지? 확인하면 뒤에 나와 있겠지. 자, 그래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보면 알겠지만 문제는 따로 없어요, 여기에. 그래서 워크북을 따로 줄 건데 아, 이건 고민 중이야. 워크북을 너네가 두 개를 들고, 워크북이랑 본책이랑 두 개를 들고 다니는 거. 심지어 이게 파트 5까지 나올 거니까 너무 분량이 많을 수도 있어서 쌤이 그냥 워크북이랑 본책이랑 합치는 것도 고민 중이긴 하거든. 근데 그럼 너네가 이걸 찾는 게 좀 번거로운 단점이 그것도 생기긴 하지만 아마 합치는 쪽으로 갈 것 같아. 근데 일단 파트 1은 쪼개서 주도록 할 거고 말 나온 김에 쌤이 그것도 좀 얘기를 먼저 한번 해줄게. 자, 첫 번째 질문 지금 진도로 나갈 거야. 첫 번째 질문 펼쳐주면 될 것 같고 얘는 학교에서 수업을 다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
자, 잘 보이니? 잘 보여? 자, 여러분 일단 이거 먼저 얘기해줄게. 쌤은 원래 태블릿 판서를 해. 태블릿 판서. 그러니까 이거 그냥 흰 배경으로 띄워놓고 태블릿 판서해서 여러분 좀 더 시인성이 좋고 그렇게 하는 이유는 일단 그거야. 도식화를 하는데 내가 만약 이렇게 하잖아? 그럼 지우면서 해야 돼. 지우면서 해야 돼, 계속. 지우는 시간 들어간다, 1번. 그 다음에 본인 note-taking이 제대로 안 됐거나 다시 한번 확인해야 될 친구가 있으면 쌤이 그냥 태블릿 판서를 하면은 그 캡처해서 보내주면 돼. 그런 부분에서 원래 태블릿 판서를 하는데 정말 공교롭게도 어제 수업하다가 펜촉이 부러졌어. S펜 촉이 부러졌는데 여분이 없더라고. 그래서 주문을 했는데 아마 오늘 올 것 같아. 그래서 오늘은 쌤이 그냥 칠판 판서를 할 건데 혹시나 잘 안 보이거나 못 알아보겠으면 그걸 방지하기 쌤이 말을 하면서 적을 거야. 그대로 못 알아보겠다? 쌤한테 나중에 물어보면 돼. 일단 보이는 대로 적고. 알겠지? 자, 그리고 요거는 지금 칠판 판서를 할 때도 그렇고 실제로 태블릿 판서를 할 때도 그렇고 똑같이 적용될 건데, 자, 쌤은 딱 이 세 가지 쓸 거야. 정말 예외적인 경우를 하나 더 쓸 수 있긴 한데, 자, 이것도 정해준다. 첫 번째 시간이니까 이것도 얘기해주는 거야. 자, 뭐냐면 너네가 note-taking을 할 때 쌤들이 다양한 색깔을 쓰시잖아. 보시면 너네가 보면. 근데 그걸 보고서 일단 따라서 적긴 해. 근데 왜 그렇게 적는지를 몰라. 쌤들이 왜 이거 왜 이 색 썼지? 왜 이 색 썼지? 그걸 알아야 돼. 그건 보통 누가 알아? 적는 사람만 알아. 근데 그걸 얘기하진 않잖아, 일일이 적으면서. 내가 이 색 쓰는 이유는 이러면서 수업하진 않잖아. 그리고 그걸 모르니까 너네가 어떤 일이 벌어져? 아, 쌤이 판서하는 거 다 그냥 한 색으로 해도 되겠구나. 시뻘개져. 혹은 시퍼래져, 시커매져, 지문이. 다시 보고 싶니, 그거? 가독성도 떨어져. 무슨 소리, 내가 뭘 적어놨는지 모르겠고 뭐가 중요한지도 모르겠어. 다 외워야 될 것 같아, 그냥. 아, 물론 다 외우면 좋겠지. 다 알면 좋겠지. 근데 그걸 방지하고자 쌤은 우선순위를 정해줄 거예요. 약속을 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쌤은 첫 시간에. 자, 우선순위는 위에부터야. 노란색. 노란색 펜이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형광펜이야, 얘들아. 형광펜. 형광펜. 형광펜, 주제문, 핵심 문장. 필자가 정말 이 얘기하고자 이 지문 적었다. 형광펜 칠 거고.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 뭐야? 빨간 펜이야. 빨간 펜. 빨간 펜. 정말 우리가 지금 고등 지문에서 봤을 때 중요한 거, 뭐, 예를 들어 뭐야? 이런 애들이지. 연결어. 지문의 흐름. 보통 우리가 무조건 나오는 변형 중에 뭐가 있어? 순서 삽입 무조건 나오잖아. 순서 삽입. 결정적인 단서들, 연결어들.
그 다음 두 번째. 뭐야? 여러분도 많이 틀린 이유 뭐 있어? 어휘 있지, 어휘. 어휘. 올바르지 않은 어휘, 부적절한 어휘 고르시오. 지문의 핵심적인 어휘들, 혹은 지문의 내용에 대한 단서들. 어, 야, 이 지문 뭐야? 다양한 감각이 존재한대. 그 다섯 가지 감각은 틀렸대. 다 그거보다 감각이 더 많이 있대. 그럼 그 많이 있다라고 얘기한 직접적인 단서를 쌤 빨간색으로 표시를 하겠지. 내용적으로 중요한 부분들. 너네가 공부할 때 있어서 중요한 포인트들 빨간색이야. 그 외적으로 뭐 예를 들어 어떤 거야? Consider. 자, 고려해봐라. 무엇을? The seemingly simple question. 목적어 파란색으로 하겠지. 그냥 어휘 뜻 파란색으로 하겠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정하고 들어갈 거야. 내가 이렇게 얘기했는데도 또 나중에 보면 시뻘게 "야, 이거 왜 이렇게 했어?" "아, 쌤, 저 그때 펜이 없어서 제발 나한테 얘기해." 내가 빌릴 테니까 쌤한테 얘기를 하고 괜히 끄트고 말고 한 색깔로 다 칠해버리고 이런 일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오케이? 자, 그럼 처음부터 지문 같이 한번 봅시다. 주제는 뭐야? 자, 제목 쌤이 적어놨어. 다양한 감각의 존재. 근데 이거 너네가 적으라고 안 해. 왜? 이거 외우라고도 안 할 거야, 제목. 뭐만 하고 있으면 돼? 알고 이해를 하면 돼. 지문을 나랑 수업이 끝났을 때, 아, 이래서 제목이 다양한 감각이 존재한다가 가장 모범적인 제목이구나를 알면 돼. 얘들아, 얘가 너네 시험에 보기에 그대로 박힐 확률은 극히 희박해. 근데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뭐냐면 이 지문의 제목을 외워. 알면 좋겠지만 외우는 너네가 이걸 정말 이것만 병적으로 외우잖아? 그럼 다른 제목이 들어왔을 때 적용이 안 돼. 그러니까 무조건 얘만 제목이다. 내용 이해가 안 되는데 그냥 제목이 얘야. 그러니까 제목이 얘라고 알고 있으면 왜 제목이 얘가 된지도 알아야 된다는 거지. 아까 쌤이 얘기한 거지. 왜인지를 알아야 돼. 그게 중요한 거야. 자, 첫 번째 문장 consider 고려해보래. 뭘 고려해봐? 자, 명령문이지. 주어 없어. The seemingly simple question. 질문을 고려해보래. 근데 어떤 질문이냐면 자, simple question 간단한 질문이야. 근데 어떻게 간단한 질문이야? 자, 부사가 들어온 이유 체크한 거지. 눈으로 보기에 간단한 질문을 고려해보래. 자, seemingly 겉보기에라는 뜻이잖아. 얘랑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부사 뭐 있지? A로 시작하는 애 하나 있어. 어? Apparently가 있지. Apparently. 눈으로 보기에, apparently. 눈으로 보기에 간단한 질문을 고려해보래. 그리고 그 질문이 뭐야? 지금 얘랑 얘랑 질문과 how 이하의 의문문은 동격이지. How many senses are there? 몇 가지 감각이 있나요? 얘들아, 겉보기에 왜 이래? 간단한 질문이라고 얘기를 했잖아. 무슨 말이냐면은 누구나 답을 할 수 있다야, 없다야?
아니, 겉보기엔 어떻대? 필자가 얘기하기에 어려운 질문이래, 간단한 질문이래? 간단한 질문이래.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이 말을 딱 들었을 때는 대답하기가 어렵지는 않을 거다라고 얘기를 할 거지. 우리 보통 몇 가지 감각을 있다라고 얘기를 해? 다섯 가지. 오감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잖아. 지금 왜 안 와? 자, 그러면서 around 2370 years ago. 자, 우리 약속 하나 할게. 쌤은 전치사에는 항상 네모를 칩니다. 항상 전치사 뒤에 명사 나올 거 기대해야 되겠지. 대략 2370년 전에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구가 될 거야. 원래 익숙한 친구들은 ADM이라고 적어도 괜찮겠지. Aristotle. 자, 이분 누구야? 그렇지, 텔레스. 아리스토텔레스 형님이시지. 자, 이분께서는 wrote 적었대. 뭐라고 적었어? That 이하라고 적었어. That 이하가 뭔데? There are five. 자, 여기서부터가 이제 목적어 절이 될 거야. 몇 가지? 다섯 가지가 있다라고 적었대. 자, 이때에 대해서는 접속사 관계대명사? 그렇지, 접속사. 명사절 접속사 되겠지. In both humans and animals. 자, 지금 보면 얘들아, 사실상 that절은 여기까지인데 얘에 대한 부연 설명이 지금 누구로 이어지고 있어? Sight, hearing, smell, taste and touch로 이어지고 있지. 보면은 다섯 가지 감각이 있다라고 적었대. 어디에? In both humans and animals. 인간과 동물 둘 다에게. 그리고 그 감각이 뭐래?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이다라고 얘기를 한 거지. 이 파트 뭐에 대한 얘기를 한 거지? 보통 이런 거 좀 많이 나오잖아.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상식 뭐에 대한 얘기했어? 이제 감각, 즉 통념, 감각에 대한 통념을 얘기를 해. 자, 통념. 감각이 몇 개다? 다섯 개다. 오감. 숫자 오지? 오감. 그리고 이거 누가 제시한 거야? 그렇지. 2370년 전에 아리스토텔레스가 제시한 거야. 자, 근데 바로 등장을 하는 게 이것도 지문에서 많이 쓰이는 전개 구조지. 통념을 주고 바로 이걸 누구로 받아? 역접의 연결어로 받아. 그리고 이제 필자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거지. 필자가 하고 싶은 말은 According to the philosopher Fiona MacPherson. 저기 주절 아니지? According to라는 전명구가 이끌고 있는 수식어구야. 피오나 맥퍼슨이라는 철학자의 말에 따르면 there are reasons. 자, 주어 아니시고요. 자, 주어는 reasons라고 뒤에 도치돼 있으니까 be동사 are 썼을 거고. 뭐가 있대? 이유들이 존재한대. 근데 뭐 할 이유야?
To doubt it. 그것을 의심할 이유가 존재합니다. 자, 대명사 나왔으나 얘들아, 이 대명사 지칭 문제로 빠질 확률은 극히 희박해. 그러나 우린 내용은 알아야 되겠지. 그것에 대해 의심할 이유들이 존재한다라고 얘기를 했잖아. 여기서 it이 지칭하는 건 누구지? 그렇지. 감각이 몇 개다? 다섯 개다. 그럼 얘가 지칭하고 있는 정확한 명사를 한번 찾아볼까? 이 지문에서. 내용적으로는 우리가 알잖아. 근데 얘가 대명사 it을 썼다라는 건 일단 어떤 하나의 대상을 대신하고 있겠지. 얘가 대신하고 있는 대상은 누구야? 이거지. That절. 아리스토텔레스가 주장한 내용, that절이 되겠지. 다섯 가지 감각이 있다라는 것을 의심할 이유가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자, for start. 자, 얘도 누구야? 연결어네. 가장 먼저 이번에 수행평가에서 쓰라고 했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본인의 주장에 대한 근거 참고해도 돼, 얘들아. For a start 써도 돼. 가장 먼저 Aristotle. 자, 이 텔레스 형이 뭐 했대? missed. 놓쳤대. 그러니까 뭐 했대? 잘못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뭐를 놓쳤냐면 a few in humans. 인간에 있어서의 몇 가지를 놓쳤다는데 이것도 여러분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많이 생각할 건 없어. 자, 원래 few는 수량 형용사야. 즉 명사가 있어야 돼, 뒤에. Few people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 근데 여기서는 few 뒤에 명사가 있어, 없어? 없지. 원래 얘도 형용사고 in humans도 명사를 꾸며줘야 돼. 근데 없어. 왜? 그냥 뭐뭐한 것들이기 때문에 굳이 적을 필요가 있다요, 없다요? 없다지. 그럼 여기서 사실 있는데 안 보이는 거야. 목적어가 있는 자리지. 그러니까 인간에 있어서의 몇 가지를 뭐 했대? 놓쳐버렸대. 그게 뭐냐면 부연 설명. The perception of your own body. 자, 등장했지. 빨간색으로 할게. 아, body까지 가야 돼. body까지. 자, 1번이야. 아리스토텔레스가 놓친 첫 번째는 너의 스스로의 몸에 대한 뭐래? 인식이래. 그리고 이 너 스스로 몸에 대한 인식이라는 건 뭐냐면 터치까지 가야 되겠다. Which is different from touch. 여러분, 여기서 터치라는 건 이 터치지. 촉감이지. 촉감이랑은 다르대. 자, 질문. 관계대명사 which지. 선행사 누구야? 그렇지. 이거 조심해야 되겠지. Of your body 사실상 누구에 대한 수식이었어? Perception에 대한 수식이었기 때문에 얘의 선행사는 body가 아니라 굳이 땡겨가면 이렇게 가야 되겠네. Perception이 되겠지. 그리고 이 and는 누구랑 누구의 연결이야? 명사와 명사의 병렬 연결이지. 우리 텔레스 형께서 놓친 두 번째 거. 2번이지.
The sense of balance. 균형감. 균형 감각이래. 그리고 이 균형 감각이라는 건 어때? Which has links to both touch and vision. 누구에 대한 수식이야? 센스에 대한 수식이지. 이 균형감이라는 건 촉각과 시각 둘 다에 대해서 뭐가 있어? Has links. 연결이 있대. 얘들아, 연결이 있다라고 해도 되지만 뭐라고 써도 돼? 얘들아, 링크를 여기서 지금 명사로 썼지. 동사로 써도 되잖아. 뭐라고? 그치, linked라고 해도 돼. 조심해야 될 거. 근데 이거 능동으로 써버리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걸 조심해야 돼. 지금 수식하고 있는 선행사가 누구야? Sense of balance지. 얘는 능동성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얘를 동사로 썼을 때 그냥 links 해버리면 돼, 안 돼? 안 되지. Is linked라고 해줘야 되겠지. 자, 그러면서 이제 두 번째 파트에서 나온 게 뭐야? 첫 번째 본론이자 아리스토텔레스가 놓친, 즉 이 통념의 뭐에 대한 얘기하고 있어? 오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지. 이 통념의 오류는 뭐였다야? 결국에 이 사람이 놓친 게 뭐다? 두 가지를 놓쳤다야. 아리스토텔레스는. 1번. 뭐? 굳이 안 적을게. 아, 하나 적어. 그냥 몸에 대한 인식이라고, 몸 인식이 나올게. 몸에 대한 인식을 놓쳤어. 두 번째, 뭐를 놓쳤어? 그렇지. 균형감을 놓쳤어. 균형감. 이걸 어떻게 했어? Missed. 놓쳐버렸어. 자, 그 다음 여기 좀 이따 지울게. 자, 여기 중요해. 뭐가 중요해? 빨간색으로 고를게. 물결 밑줄로 그어주면 돼. Other animals. 자, 얘 삽입에 대한 가능성이 있지. 무슨 소리냐면 조심해야지. 조심해야 돼. Other, another 이런 애들. 다른 동물들이라고 얘기했어. 그 말은 뭐야? 방금 전에 동물들 얘기했어? 했지. 누구도 동물이야? 인간도 동물이지. 우리 아까 처음에 2번 문장이었나? 뭐라고 얘기했어? 여기 있지. 동물과 인간들 둘 다에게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지금 우리 그 감각의 대상을 인간에게만, 인간으로만 한정하면 안 되고 동물에게도 적용을 해야 되겠지. 그리고 딱 보니까 몸에 대한 인식과 균형감은 이거 누구만 가지고 있던 거야?
인간만 가지고 있는 거지. 인간. 얘들아, 자리 없으면 위에다 적어도 되고 아래에 적어도 돼. 인간에 대한 얘기였어, 이거는. 이제부터는 누구에 대한 얘기를 할 거야? 다른 동물들. 그렇지. 동물들에 대한 얘기를 할 거야. 자, 다른 동물들은 have senses. 감각들을 가지고 있대. 근데 어떤 감각들을 가지고 있냐면 that are even harder to categorize. 자, 여기서 누구 쓰였다? 비교급 강조 하나 봐주면 되고 놓치지 말아야 될 거 very는 절대 들어가면 안 된다. 뭐 하기에? To categorize. 범주화하기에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도 들어갔네. 심지어 더 어려운 감각들을 가지고 있대. 그게 뭐냐면 자, many vertebrates, 자, 각주를 빼줬지. 척추동물들. 많은 척추동물들은 have 가지고 있어. 뭐를 가지고 있어? A different sense system. 다른 감각 체계를 가지고 있대. 뭐에 대해서? For detecting odors. 자, odor 뜻이 뭐야? 그치, 냄새, 향이지. 들어봤어, 얘들아. 어디서? 데오도란트 할 때 odor이지. De 뭔가 없애다라는 의미의 접두사지. 냄새를 없애는 것, 물건. 그래서 데오도란트, deodorant가 된 거야. 자, 근데 보면 이것도 바꿀 수 있어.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이거 to 부정사로 바꿔보면 to detect odors가 되겠지. 의미가 똑같다. 자, 지금 뭐 나왔어? 또 다른 감각 예시 하나 등장했지. 뭐? Sense system for detecting odors. 3번. Some snakes can detect the body of heat of their prey. 자, 일부 뱀들은 can detect, 감지할 수 있대. 무엇을? The body heat, 체열인데 누구의 체열을? 그들의? 그렇지. 먹잇감의 체열을 감지할 수 있대. 4번이지. 자, 뭐랑 이어져? 윗내용이랑 이어지네. 뭐에 대한 얘기야? 아리스토텔레스가 범한 오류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네. 동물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 자, 3번 또 있고 4번 또 있다야. 냄새를 감지하는 감도 있고, 그 다음에 먹이의 체온을 감지하는 감각도 있어. 누구? 동물에게. 자, 그러면서 근거 다 됐지, 이제? 근거 됐어. 뭐에 대한 근거? 아리스토텔레스가 틀렸다. 감각은 다섯 가지만 있는 게 아니다라는 근거를 다 주고 마지막 마무리해볼게. These examples, 이러한 예시들 몇 가지 등장했지? 네 가지 등장했지. 이러한 예시들은 tell us, 말해줍니다. 누구에게? 우리에게. 무엇을 대비할 IODO지. 뭘 얘기해주냐면 the senses cannot be clearly divided into limited number of specific kinds. 자, 등장했지. 누구야? 주제문이야.
이 지문의 절반 이상을 예시로 썼잖아. 그지? 이 예시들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건 이거야. 감각이라는 건 cannot be clearly divided. 명백하게 be divided, 분류될 수 없대. 뭐로? Into a limited number of specific kinds. 구체적인 종류의 제한된 수로 나눠질 수 없다라는 걸 보여준대. 그럼 봐봐. 필자가 얘기하고 싶었던 건 사실 아리스토텔레스가 틀렸다라는 게, 아니, 틀린 건 맞아. 틀린 건 맞는데 오감이 아니라 감각이 더 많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기보다는 감각이라는 것 자체가 뭐가 안 된다야? 분류가 안 된다. 여기 내가 divide 썼지. 근데 위에서 무슨 표현 썼지? Categorize라는 표현 썼지. 같은 의미로 사용된 두 가지의 동사야. 이건 캐치해야 되고. Macpherson wrote in The Senses. 지금 보면 얘들아, 갑자기 대문자 대문자 나왔지? 맥퍼슨이 쓴 뭐 논문이나 책 이름일 거야. 크게 중요하진 않을 거고. 자, instead of. 자, 뭐 하는 거 대신에? Trying to, 노력하는 거 대신에. 얘들아, 전치사니까 뒤에 동명사 나와야 되겠지. 뭐 하려고 노력하는 거 대신에 push animal senses into Aristotelian buckets. 자, 이거 뭐야? 원래 함의 추론 문제였지. 자, 아리스토텔레스의 양동이라는 건 결국 아리스토텔레스가 제시한 뭐를 얘기하는 거지? 양동이의 모양은 우리가 막 쉽게 바뀔 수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는 거지. 정해져 있잖아. 동그라미 이렇게. 결국에는 아리스토텔레스의 오감이라는 틀이지, 틀. 틀의 감각을 끼워 맞추지 말아라 라는 얘기를 하는 거지. 그래서 감각이 다섯 개다, 여섯 개다, 일곱 개다가 아니라 결국 범주화 자체라는 게 안 된다, 불가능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고, 대신에 우리는 should study. 여러분, 이런 거 잘 봐야 돼. should나 must 필자가 하는 말이지. 해야 합니다. 반드시 이런 조동사들. 우리는 그것들을 연구해야 된대. 뭐에 대해서? 그들이 for what they are. 반대죠. 무엇인지에 대해서. 그러니까 감각 자체들에 대해서 연구해야 되지 뭐 하면 안 된다? 분류하면 안 된다. 자, 마지막 결론이자 주제. 감각이라는 건 분류하면은 안 되고 분류라고 해도 되고 범주화라고 해도 되겠지. 오히려 뭐 해야 된다? 그 자체에 대해서 연구해야 된다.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지, 필자는.
괜찮을까? 자, 이런 식으로 수업이 진행이 될 거고 조금 더 템포는 빨라질 거야. 오늘은 쌤이 뭐 야, note-taking 색깔 쓰는 방법 좀 구체적으로 하는 다 이런 걸 얘기했기 때문에 좀 속도는 쌤이 생각으로는 최소 minimum 4지문에서 3지문은 나갈 거야. 매 시간마다. 3지문 나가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네 지문 정도씩은 나갈 거야. 오케이? 자, 과제는 쌤이 지금 간단하게만 말로 얘기해주고 단톡에다도 공지를 해줄 건데 일단 여러분, 쌤이 아까 얘기했다시피 원래 true or false 문제는 지금 풀려 있는 시점에서 수업을 진행을 했어야 돼. 그러니까 오기 전까지 뭐 해야 돼? 첫 번째, 지문을 전부 다 읽고 내용을 파악한다가 1번이야. 그 과정에서 쌤이 조심해야 될 게 하나 있다. 내가 어휘를 정리해주긴 했잖아. 근데 쌤이 정리를 안 해주는데 너네가 문제를 읽는데 단어를 모르겠어. 그 말은 뭐냐면 지금 고등학교 1학년 수준에서는 알아야 될 법한 단어인데 본인이 모르고 있다는 거야. 그런 단어 찾아야 돼. 찾아야 돼. 내용 정독하면서 어휘에 나와 있지 않는 모르는 단어 찾기. 1번. 그 다음 뭐해? True or false 문제 풀어. 여러분 오기 전날에 쌤이 답지를 보내줄 거예요. 단톡에. 채점을 하는데 여러분 봐봐. 너네가 T라고 판단했어. 그냥 냅둬도 돼. F라고 판단했어. 쌤이 지문에 번호를 적은 이유는 가시성을 위해서도 있긴 하지만 이거예요. F인데 그럼 여기에 반박되는 내용이 있을 거 아니야. 야, 감각은 5개입니다 라고 적혀있어. 반박되는 내용이 있겠지. 뭐였어? 주제문 적으면 되겠지. 몇 번 문장이야? 8번 문장. 적으면 돼. 그냥 F다? 그러니까 true or false 문제 풀 때 얘들아 당연히 시험에서도 어때? 내용 읽고 머리 기억나는 대로 아, 이거 맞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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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맞아. 이렇게 하진 않잖아. 비교하면서 풀어야지. 실제로 지문이랑. 똑같이 하라는 얘기야. F라고 판단했을 때 반박되는 내용 적으라는 거고, 물론 맞았다라고 판단했을 때 그 부분 찾아서 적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강제까지는 아니고 얘는 강제야. 무조건 적어야 돼. 그렇다고 다 TTTTT 하지 말고. F가 오히려 더 많아. F가 더 많으니까 찾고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오케이? 자, 수고 많았고 과제는 보다 더 구체적인 내용은 쌤이 단톡에 공지해 줄 테니까 확인해서 다음 시간에 교재 꼭 챙겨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고생했어요.